안녕. 갑자기 소금빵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대구 시내 다녀왔어. 보약? 어머, 하나는 트러플이고 하나는 바질인데, 이게 트러플이다. 향 죽여. 버터 풍미. 여기 보여? 너무 맛있다. 이게 뭐라고 왜 맛있지? 버터랑 소금이 진짜 적절해. 그리고 트러플 오일 향까지 진짜 맛있어. 내가 왜 남자친구 없을 때 먹냐면 다이어트 중이거든? 아마 이거 먹는 거 알면, 아 근데 너무 먹고 싶었어.